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계속해서 춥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특별히 나이 드신 어른들이 건강에 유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사 이래로 지금까지 인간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 희망일 것입니다. 프랑스 혁명을 저술한 비평가 겸 역사학자인 토마스 칼라일은 그래서 인간은 희망의 기초를 둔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는 희망이 왜 중요한가를 이야기하면서 내 소유를 다 빼앗긴다 해도 나는 오직 한 가지 희망을 갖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는데요. 희망이 없다면 인간은 살아야 할 의미를 발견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인간 삶의 기초가 되는 것, 그것이 희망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희망을 이야기할 때인데, 그런데도 사람들은 희망을 이야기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은 아닙니까? 희망이 정말 필요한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런데 어디에서도 희망의 얘기를 듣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고, 우리 역시 소망을 이야기해야 할 우리 역시 우리의 입에서 소망의 이야기가 나오기보다는 절망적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희망을 이야기해야 할 우리들마저 희망을 이야기할 수 없는 걸까요? 얼마 전 교인 한 분이 제게 보내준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죠. 오랜만에 찾아온 조국이라는 제목인데요. 한번 들으면서 여러분의 이야기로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랜 미국 생활을 하다 잠시 한국에 휴가 나온 지인. 오자마자 우뚝우뚝 보이는 고층 브랜드 아파트들에 놀라고, 미국에서는 부자들이나 쓰는 비데가 곳곳에, 골목마다 중형차들이 가득함은 물론 차마다 달려있는 블랙박스, 차량번호 자동인식 주차장, 어디서나 빠른 인터넷, 가는 곳마다 놀랍고 편리한 것들 투성이, 뛰어난 교통카드, 버스 도착 알림판, 거미줄 같은 지하철, 안전한 스크린도어, 세계 최고 수준의 훌륭한 대중교통 시스템의 감동, 수많은 TV 채널, 저렴하고 편한 택시, 언제든 열린 가게들, 대리운전 서비스, 전화 한 통이면 먹을 수 있는 음식, 손에 손에 비싼 폰들, 순식간에 배송 서비스, 해외여행 인파로 공항은 늘 북적북적, 십수년 전 한국을 떠날 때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것들이 우수수.
미국에서는 엄두도 못 내던 건강검진과 치과 치료를 마친 후 커다란 냉장고가 두 개나 있는 친구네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다가 환기를 하려고 창문을 여는데 드르륵 드르륵 얼마나 부드러운지. 이제 뭐 며칠 후면 이 발전된 조국을 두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못내 아쉽다. 그런데 이번 귀국에서 조국의 놀라운 발전보다 진짜 나를 더 놀라게 한 것이 하나 있으니 그것이 바로 죽겠어, 힘들어, 정치가 개판, 나라가 썩었어, 만나는 지인마다 한국이 얼마나 살기 힘든지 성토하는 모습들. 55인치 대형 TV 속 수많은 사람들도 다들 힘들어 죽겠다고 난리다. 세계 최고의 나라라는 미국보다도 더 나은 점이 많은 자랑스러운 조국. 평균 수명, 치안, 위생, 수질, 기술, 도시 인프라 모두 세계 최고의 수준의 나라에서 의학, 지옥 조선, 이것도 나라냐 저렇게 죽는 소리들을 하는 모습이 너무 신기해. 진짜 지옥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은 아닌지. 물론 삶이 어려운 사람들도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다 같이 죽는 소리를 하는 것이 뭔가 납득이 안 된다. 예전에는 조국이 잘 살게 되기를 기도했었는데 이제는 조국 국민들 마음에 평안이 깃들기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요, 밝은 면과 어두운 면, 좋은 것과 나쁜 것, 진실과 거짓이 함께 있습니다. 100%짜리는 없습니다. 돈이 아무리 좋아도 돈 때문에 망하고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보며 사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스코틀랜드 출신의 세계적인 만화 작가 탐 골드가 쓴 골리앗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골리앗 하면 거구의 백전노장, 천재적인 싸움꾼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는 작가니까 상상력을 동원해서 전혀 다른 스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 책에 의하면 골리앗은 원래 싸움이 전공이 아닌 행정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을 할 줄 모르는 애송이였던 거죠. 그런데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면서 블레셋의 장군은 꾀를 냈습니다. 2m 90cm 골리앗에게 갑옷과 투구를 입힙니다. 큰 칼을 들고 나가 호령을 하게 한 것이죠.
적의 사기를 꺾으려고 그에게 무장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압도하게 한 거지요. 그의 쩌렁쩌렁한 목소리는 이스라엘 병사들로 하여금 오금이 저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는 실상 겁 많고 싸움도 할 줄 모르는 행정병입니다. 누가 그의 실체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모두가 두려워하는 가운데 그의 앞에 선 다윗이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할렐루야. 눈에 보이는 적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보는 믿음의 눈으로 그는 그 골리앗 앞에 설 수 있었고요. 그리고 골리앗의 실체를 만날 수 있었던 거죠. 우리는 몇 주 전에 여리고성을 3.6km 앞둔 지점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들었습니다. 적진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죠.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신다고 해도 우리는 그걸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도 아는 것을 하나님이 모를 리가 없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이 설마 우리를 죽게 하시겠어요? 그렇다면 거기에는 분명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걸 믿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게 뭘까요? 오늘 구약의 본문인데요. 여호수아 2장 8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장 8절 말씀 시작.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은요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기 전에 그 땅을 정탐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정말 놀랍습니다. 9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9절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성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만합니다. 왜냐하면 외부적으로 여리고성은 견고해요. 성 자체가 바위로 둘러싸여 있는 천연의 요새이고요. 그리고 그 성의 높이가 25m입니다.
당시로서는 사실은 그 성을 뛰어넘을 만한 좋은 장비들이 없었기 때문에 25m 성벽을 넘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천연의 요새이고요, 난공불락의 요새이니까 여러분, 그 백성들이 두려워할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기골이 장대한 거인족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그 성을 넘을 수도 없고 그들과 싸운다고 해도 자기들이 이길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운 거죠. 그런데 정작 성 안에 들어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들은요, 모두 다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전의를 상실했고요, 싸울 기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있는데 실상 그들은 종이 호랑이였던 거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여호수아 2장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2장 10절이죠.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할례를 행하라고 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그들의 손과 발을 묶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하셨어요. 그리고는 그 백성으로 하여금 할례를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을까요? 그 백성이 40년 동안 나를 의지하며 여기까지 왔는데 너희들에게는 내가 행하는 그 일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 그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싶어 하신 거죠. 내가 이미 그들을 다 손발을 묶어놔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종이 호랑이가 되었는데 그걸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너에게 있느냐? 그걸 하나님은 테스트해 보시려고 그들에게 코앞에서, 적진 앞에서 할례를 행하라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그걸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없이는 결코 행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작가요 목회자인 폴 탐스 목사님은요, 여리고 전쟁은 여리고의 군사들이나 성벽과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전쟁의 진짜 상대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엄청난 일을 하셨는데 과연 너는 그걸 믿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하셔도 여전히 그걸 믿지 못하는 나, 여전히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나, 그런 나 자신과의 싸움인 것이죠.
신약의 본문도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장 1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여러분, 2000년 전 유대 땅은요, 가부장적인 문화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있어서 딸은 재산과도 같습니다. 시집을 보내면 지참금을 받잖아요. 이런 문화는요, 법보다도 가문의 체면이나 명예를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집안의 명예를 실추시키면 명예살인도 가능한 거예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끌고 와 돌로 치려고 했던 사건도 바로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이 사랑했고 집안끼리 동의하여 약혼을 한 여인 마리아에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누가 봐도 알 정도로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배가 부른 거예요. 밥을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임신을 한 것이죠. 이스라엘에서 약혼은 우리와는 다릅니다. 그들은 약혼을 하고 나서 부인을 남편 집으로 데리고 오는데요, 약혼을 하고 나면 이미 부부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남편인 요셉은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여기서 그만둔다 해도 이미 자신은 결혼한 몸입니다. 가문의 명예는 실추되었고 사람들은 이미 여기저기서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요셉이 마리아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 마리아가 황당한 대답을 합니다. 내가 임신한 것은 부정한 게 아니라 성령이 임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이 말이 믿어지겠습니까? 믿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요셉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그의 생각과 판단이 역사를 바꾸는 거예요. 물론 요셉은 그걸 알 리가 없습니다. 우리 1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9절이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성경은 그를 가리켜 감정의 사람이라거나 율법적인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가 철저한 율법주의자였다면요, 그는 자신의 분노를 담아 율법대로 돌로 그 여인을 쳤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를 의로운 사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의롭다는 말은요, 의로우신 하나님의 요구에 의로운 행동으로 반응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결백하고 거짓없는 삶을 사는 삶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사건이나 상황 앞에서 자신이 판단하고 행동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구하는 거예요. 이게 의로운 자라는 말의 뜻입니다. 전에 제가 시카고에 갔을 때 그곳에서 성결교 목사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아주 경건한 분이셨는데요. 그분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한국도 그렇지만 미국도 지역마다 교회협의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목사님들을 만나 선교도 논의하고 교제도 하는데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불미스러운 일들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은요, 그런 곳에를 절대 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 모임체 안에서 활동하는 목사님들과는 아예 교제를 하지 않고 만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요, 마음속에서 교회협의회에서 활동하라, 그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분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그곳에서 활동하는 이 목사는 이래서 안 되고 정 목사는 정 떨어져서 싫은데 제가 어떻게 그런 사람들과 활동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그랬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곳에 있는 목사들이 마음에 안 드냐? 그래서 네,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랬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신 줄 아세요? 너는 내 마음에 드는 줄 알아, 이놈아. 그러더래요. 너는 내 마음에 드는 줄 알아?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서 생각을 해보니까요, 내가 거기서 활동할 거냐 하지 않을 거냐, 하나님을 위한 일인데 하나님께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저 내가 판단하고 행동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회개하고 지금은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의로움이란 바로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우리 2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0절입니다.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 일을 생각할 때에 뭘 생각했다는 걸까요?
배신감에 화가 나지만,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이 두렵기도 하지만, 가문의 명예를 생각할 때에 돌을 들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뭘요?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을 주셨을까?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시려는 걸까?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꿈으로 응답해 주셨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21절 이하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가능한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알려주셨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만 우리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어요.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요, 매 순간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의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절망적인 세상에서도 희망을 노래할 수 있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제가 제 자신에게 대림절을 보내면서 물었던 질문입니다. 계속해서 제 자신에게 물었던 질문이에요. 너는 베들레헴 말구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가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말할 때 그것을 믿을 수 있겠니? 헤롯이 3살 이하의 아이들을 죽이자 애굽으로 도망치는 아기 예수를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라고 믿을 수 있겠니? 믿음이 아니면, 믿음의 눈이 아니면 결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이번 대림절을 통하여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합니다.